여러분, 혹시 외국 여행 가서 마트에서 계란을 보고 깜짝 놀란 적 있으신가요? 우리나라는 냉장 코너에 계란이 있는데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그냥 일반 진열대에 놓여 있거든요. 오늘은 이 궁금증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한국과 유럽의 계란 보관법이 다른 이유는 바로 세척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에서는 유통 과정에서 계란을 깨끗이 씻어서 판매해요. 그런데 이때 계란 껍데기를 덮고 있는 큐티클이라는 천연 보호막이 벗겨지게 됩니다. 이 보호막이 없으면 외부의 세균, 특히 살모넬라균이 계란 속으로 쉽게 침투할 수 있어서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 거죠. 반면 유럽에서는 계란을 씻지 않고 판매해요. 덕분에 보호막이 그대로 남아있어 세균 침투를 막아주기 때문에 실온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왜 굳이 세척을 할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첫째, 위생관리 철학의 차이입니다. 우리나라는 닭이 알을 낳는 순간 이미 껍데기에 세균이 묻을 수 있다고 보고 껍데기를 깨끗이 씻는 것을 첫 번째 방어선으로 삼았어요. 둘째, 소비자 인식입니다. 우리나라는 껍데기에 이물질이 묻어있으면 불결하다고 여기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깨끗한 계란을 선호하는 소비자 심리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유럽은 대신 사육 환경 자체를 엄격하게 관리해서 오염된 계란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데 집중하고 있고요. 결국 어느 쪽이 절대적으로 더 좋은 방식이라기보다는 각 나라의 위생관리 철학과 유통환경, 그리고 소비자 문화의 차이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팁! 우리나라에서 산 세척 계란은 반드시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조리할 때는 어디서든 충분히 가열해서 먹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